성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가톨릭대학교 총장 신호철 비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파스카 축제 엿새 전에 베타니아로 가셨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가 살고 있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베풀어졌는데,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라자로는 예수님과 더불어 식탁에 앉은 이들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런데 마리아가 비싼 순 나르드 향유 한 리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제자들 가운데 하나로서 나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 이스카리옷이 말하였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돈주머니를 맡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돈을 가로채곤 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 그리하여 내 장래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사실 가난한 이들은 늘 너희 곁에 있지만 나는 늘 너희 곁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많은 유다인들의 무리가 몰려왔다. 예수님 때문만이 아니라 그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도 보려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수석 사제들은 라자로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라자로 때문에 많은 유다인이 떨어져 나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죽었던 라자로를 다시 살리셨고, 그래서 베타니아 사람들은 주님을 환영하는 잔치를 열었습니다. 라자로의 부활은 주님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니, 베타니아의 잔치는 주님의 부활을 미리 경축하는 부활의 잔치입니다.
이 부활의 잔치 도중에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사건이 일어납니다. 마리아가 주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린 것입니다. 이 행위는 주인을 섬기는 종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죽은 이의 시신에 기름을 붓고 닦아주는 장례 예식의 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베타니아의 부활잔치에서 중심이 된 것은 되살아난 라자로에 대한 기쁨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주님의 죽음을 기리는 행위였습니다. 부활의 축제 한가운데에 자리 잡은 것은 생명의 예식이 아니라 죽음의 예식이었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이 드러내려는 것은 생명의 축제 한가운데에 죽음의 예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기도는 우리가 연약하여 힘겨워할 때 하느님의 은총으로 주님의 수난을 통해 다시 생기를 얻게 된다고 말합니다. 주님의 죽음은 생명을 주는 죽음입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만 고통을 견딜 때 그 고통은 단지 빨리 지나가기만을 바라는 고통이고 무조건 견뎌내야만 하는 고통이며 때로는 절망에 빠져서 삶을 포기하고 싶어지는 지옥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고통은 생명으로 가는 문입니다. 주님의 수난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생기를 돋게 할까요? 우리가 혼자서 괴로워하며 겪는 수난과 주님의 수난은 도대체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복음 말씀이 성중 안에 들어서는 우리에게 제시하는 화두입니다. 수난과 고통에 대해 묵상하고 성찰하면서 은총 가운데 하루를 살아갑시다.
지금까지 부산가톨릭대학교 총장 신호철 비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신호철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